중요 무형문화재 제75호인 기지시 줄다리기가 당진시 송악읍 일원에서 다채로운 행사로 펼쳐졌습니다. 봄날의 정취를 만끽할 수 있는 천안 북면 위례 벚꽃 축제가 성황리에 성료되었습니다. 천안시 농업기술센터가 찾아가는 농기계 수리센터 운영을 넘어 농업에 대한 상담을 함께 진행하고 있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새누리당 충남도당이 충남 지역 기초단체장 경선 방식을 확정 발표한 가운데 천안, 서산, 태안 지역에 불협화음이 일고 있습니다. 천안 성남면 기업인협의회가 대청소 및 환경정비 봉사활동을 펼쳤습니다.
그 가난한 자존심 얼마면 되니?
싸. 물 한 잔 까?
난 아빠 세대랑 다르다고요.
뭘 안다?
저쪽은 안 된다.
드라마가 재미있으려면 갈등이 필요하죠. 화합과 소통, 대한민국의 흥행 요소입니다.
평생 함께할 세 글자. 어른이 되는 13자리. 세상과 이어주는 11자리. 나만 아는 네 자리. 개인정보, 개인도 사업자도 공공기관도 소중하게 한 번 더 지켜주세요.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엠뉴스 황은주입니다. 이번 주 첫 소식입니다. 중요 무형문화재 제75호인 기지시 줄다리기가 지난 10일부터 13일까지 나흘간 당진시 송악읍 기지시 줄다리기 박물관 일원에서 펼쳐졌습니다. 이번 축제는 흐린 날씨에도 30여만 명의 인파가 몰린 가운데 주 행사인 줄다리기를 비롯해 한국 전통 줄다리기 연합 단체 결성을 위한 대표자 회의, 제6회 스포츠 줄다리기 대회, 혈액형 줄다리기 등의 이색 줄다리기, 올해 처음 열리는 충남도지사기 전국 풍물대회, 전통 혼례의식 등 다양한 프로그램으로 진행되었습니다.
특히 축제 마지막 날에는 줄고사를 시작으로 총무게 40톤의 길이가 각 100m인 암줄과 수줄을 장장 2시간여에 걸쳐 줄 제작장에서 박물관까지 100m를 옮기는 줄나가기 길놀이 행사가 펼쳐졌고 3만여 명의 관광객과 주민 그리고 자원봉사자들이 함께 참여하여 수상팀과 수화팀으로 나눠 줄로 하나 되는 대화합의 장이 연출되었습니다. 올해로 2회째를 맞는 천안시 북면 위례 벚꽃축제가 계속되는 이상기온으로 일주일 앞당겨진 지난 주말 북면 일원에서 펼쳐졌습니다. 북면 위례 벚꽃축제는 첫날인 12일 저녁 반딧불 가족음악회를 시작으로 먹을거리 장터, 떡매 체험, 페이스 페인팅, 제기차기, 그리고 다양한 민속체험, 벚꽃 그리기 대회 등 다양한 프로그램으로 진행되었습니다. 특히 올해는 북면 연춘리부터 은석초등학교까지 일방 통행로를 지정해 함께 걷는 벚꽃길을 운영해 시민들이 걸으며 봄날의 정취를 만끽했습니다. 천안시 농업기술센터가 영농철을 앞두고 찾아가는 농기계 순회수리와 함께 농업 현장 기동 상담반을 운영하고 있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각 지자체별로 영농철을 앞두고 농기계 수리 및 대여 등의 업무가 진행되고 있는 가운데 천안농업기술센터는 그동안의 단순 수리 서비스를 넘어 농업기술센터 모든 직원들이 조를 편성하여 수리 서비스가 진행되는 동안 농업인을 상대로 농업에 대한 상담과 애로사항을 청취하는 현장 이동 기술단을 운영하고 있어 농민들로부터 좋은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 새누리당 충남도당이 충남 지역의 기초단체장 경선 방식을 확정 발표했습니다. 하지만 일부 지자체의 반발을 사고 있습니다. 새누리당 충남도당은 기초단체장 경선 방식을 천안시는 당원 확보의 형평성, 경선의 공정성, 당원 협의회와 후보자 간 협의가 이루어지지 않은 점 등을 고려해 공천관리위원회 만장일치로 100% 일반 국민 여론조사로 결정했습니다. 공주시, 아산시, 논산시, 계룡시, 부여군, 서천군, 청양군, 홍성군, 예산군, 당진시는 당원 선거인 50%와 여론조사 50%로 결정하기로 했습니다. 서산시와 태안군은 공천관리위원회 표결에서 당원 선거인 50%와 국민선거인 50%의 직접 방법으로 공천관리위원회 9명 중 찬성 7표, 반대 1표, 기권 1표로 결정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새누리당 충남도당의 경선 방법 결정에 천안시장 예비후보인 최민기 예비후보는 경선 방식이 왜 천안만 100% 일반 국민 여론조사로 결정되었느냐며 농성에 들어갔고 서산의 이완섭 후보와 태안의 가세로 후보 역시 강력 반발하고 있는 가운데 20일 경선 일자가 확정되어 추후 진행에 귀추가 주목되고 있습니다.
천안시 성남면 27개 회사로 구성된 성남면 기업인협의회가 기업 주변 청소를 통한 환경정비 봉사활동을 펼쳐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이날 대청소 봉사활동을 펼친 성남면 기업인협의회는 2012년 결성되어 자연을 사랑하고 환경을 지키는 기업인, 내 고장과 함께하는 기업인이 되고자 늘 노력해오고 있습니다. 이들은 수시로 공장 주변의 대청소와 환경정비 사업을 펼쳐오고 있으며 마을과 함께 상생할 수 있는 기업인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또한 아직 적은 수의 협의회지만 계속적인 홍보로 많은 기업인들이 함께하고 있습니다. 지난 한 주간 발생한 6.4 지방선거와 관련한 소식들을 종합 전해드리겠습니다. 새정치민주연합이 당초의 무공천 입장을 바꿔 6.4 지방선거에서 기초단체장 및 기초의원 후보를 공천키로 최종 결정했습니다. 새누리당 천안갑 조직위원장에 도지사 출마를 위해 사직했던 전용학 전 의원이 조직위원장에 다시 임명되었습니다. 범야권 천안시장 예비 후보들의 단일화가 무산되고 새정치민주연합의 이규희, 장기수, 한태선 예비 후보가 단일화에 합의하고 단일화 경선을 실시할 예정입니다. 새누리당 세종시당 세종시장 경선에서 총 1277표 중 827표를 얻은 유한식 후보가 450표를 얻은 최민호 후보를 누르고 새누리당 세종시장 후보로 확정되었습니다. 지난 한 주간 발생한 충남과 세종 지역의 뉴스들을 단신으로 전해드리겠습니다. 천안시 농산물 도매시장이 올해부터 친환경 농산물 경매장 활성화로 천안 친환경 농산물 재배 농가에 큰 도움을 줄 것으로 전망됩니다. 아산시가 지난 10일부터 관내 초등학교 3학년생을 대상으로 수영교실을 시범 운영합니다. 이양호 농촌진흥청장이 벼 종자소독 등 영농 준비 상황과 농업 6차 산업화 현장 확인을 위해 당진 영농 현장을 방문했습니다. 예산군 보건소가 관내 3개 중고등학교 여학생을 대상으로 한방 생리통 교실을 운영합니다. 홍성군 보건소와 읍사무소 공사 건축 설계 공모에서 주식회사 한빛종합건축사무소와 주식회사 DMB 건축사무소가 제출한 작품이 선정되었습니다. 조류 인플루엔자 발생으로 임시 휴관에 들어갔던 철새 생태공원 서산 버드랜드가 오는 15일부터 재개관합니다. 태안군이 아동 성폭력 경각심을 일깨우기 위해 아동 성폭력 추방 작품 전시회를 개최했습니다. 공주시가 공주 산성시장 상인회와 함께 중소기업청 문화관광형 시장 육성사업의 일환으로 공주 인절미에 대한 지리적 표시 단체 표장 등록을 추진하고 있는 가운데 지난 10일 사업설명회를 개최했습니다. 청양군 장평면이 여름철 자연재해를 대비해 소하천 14개 개소에 대한 안전점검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보령시가 공군 제20 전투비행단을 방문해 웅천 사격장으로 인한 주민 불편사항과 산불 재발 방지에 대한 개선을 요구했습니다. 부여군이 폐가전제품 수거체계 개선을 통해 대형 폐가전제품을 가정을 방문하여 무상 수거하고 있습니다. 농협중앙회 계룡시 지부가 청마회가 시작된 지 100일이 되는 지난 10일 100일 기념 백설기떡을 만들어 나눠주며 쌀 소비 촉진 캠페인을 전개했습니다. 국당 김호중 선생 공덕비 건립 추진위원회가 300여 명의 후배 농업인과 친지 지인들이 모인 가운데 논산 농업기술센터 사해치 상징탑 옆에서 국당 김호중 선생 공덕비 건립 제막식을 개최했습니다. 서천군이 폐의약품 부적정 처리로 인한 환경오염을 예방하기 위해 폐의약품 집중 수거기간을 운영합니다. 세종시가 지난 13일 공직자 선거 중립 청렴주의보를 발령하고 전 공직자에게 휴대폰 문자메시지를 발송했습니다. 6.4 지방선거가 다가오면서 후보자들 간의 경쟁이 과열되고 있습니다. 후보자들은 선관위 사전투표를 빌미로 도시 곳곳에 불법 현수막을 도배하고 있어 유권자들의 눈살을 찌푸리게 하고 있습니다. 유권자를 대변하겠다고 출마를 결심하신 분들의 양심적이고 합법적인 선거운동을 기대해봅니다. 지금까지 충남과 세종의 유일한 모바일 방송 엠뉴스 주간뉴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